주택가 사이 시장, 이곳엔 신선한 식재료를 값싸게 파는 채소 가게가 있습니다. 매일 새벽 다섯 시마다 물건을 떼오고 있죠. 열심히 번 돈은 다 어디에 쓰냐고요? 이 동네 큰손 재우 씨, 배추 오백 포기를 김장해서 나누고 겨울이면 따뜻한 양말을 사서 저소득층 어르신들에게 나눕니다.
어르신들 이제 짜장면 봉사도 하고 뭐 김장도 하고 떡국도 하고 뭐 이거저거 다 했으니까
기부 천사로 불리는 채소 가게 아저씨, 베풀면 베풀수록 마음이 풍족해진다고 하는데요.
그냥 아무 의미 없어요. 그냥 봉사는 봉사죠. 좋아서 하는 거예요. 좋아서.
벌어서 남주는 게 제일 좋다는 재우 씨의 선한 발걸음을 따라가 봅시다. 서울특별시 금천구에서 오랜 시간 장사를 해온 주인공. 고향은 이곳에서 멀리 떨어진 전라남도 고흥군인데요.
여기 시흥에 이사 온 지만 해도 한 오, 육십 년 됐어요. 여기
다섯 살 무렵 시흥동으로 이사를 온 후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생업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.
슈퍼도 하고 당구장도 하고 뭐 연, 그릇 장사도 하고 여러 가지 했어요.
그중 채소 가게를 하게 된 이유가 있죠.
아, 어머니가 했었어요. <laughs> 이게 한 삼십 년 전이죠. 슈퍼 하면서 옆에다 야채 놓고 팔다가 자연스럽게 또 이제 야채로 바꿨죠.
판잣집에 살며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없는데요. 장사가 자리를 잡으며 이 시장의 터줏대감이 된 재우 씨. 형편이 나아지자 눈을 돌린 곳이 있습니다. 바로 봉사활동인데요.
그 왜 뭔가요, 선생님?
예, 아침 첫 손님의 돈을 모으고 있, 있는데요. 아침 첫 손님하고 저녁 마지막 손님 돈을 모아서 불우이웃돕기 하는 행사에 쓴 게 지금 한 십사, 오 년 했잖아요.
지금까지 큰 돈을 기부했지만 그 시작은 우연이었죠.
우연한 기회에 신문기사에서 봐가지고 사랑밭에, 거기 한국 사랑밭에 당구장 할 때 카운터 앞에다가 그냥 이만한 저금통 하나 놓고서 거기다 모아가지고 갖다 줬었지. 첫 스타트가.
그렇게 삼십 년이 넘도록 봉사의 길을 걸었습니다. 그동안 자신만의 기부 원칙도 생겼는데요. 아무리 급한 일이 있더라도 절대 기부금을 꺼내 쓰지 않는 것.
그냥 좋아서 했어요. <laughs>
모은 돈을 기부하러 갈 때도 차에 기름이 떨어졌지만 아내 카드를 빌려 해결했죠.
그의 이웃사랑은 덕순 씨도 못 말릴 정도입니다.
지금 그래도 절하는 거지. 그래나마 고아원 인천 어디 뭐 그런 데도 다니고 별 다 다니고 도와줘. 여기서 협찬 받아갖고 봉고 차고 뭐 그래 하나씩 싣고 가고 막 그랬었어요.
매일 첫 손님과 마지막 손님에게 받은 돈을 생수통에 모아 매년 기부하고 있는 주인공.
그냥 자기가 노인네들 그렇게 대접하고 싶대요. 어른들.
지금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게 일상처럼 됐지만 그 역시 어려운 시절을 겪었는데요. 어린 시절 판잣집에 살며 받은 동네 주민들의 도움을 갚고 싶은 마음이었죠.
신랑이 그렇게 해서 도와줘서 그 사람들의 행복감을 느낀다면 저도 뿌듯하지.
돈을 기부하는 것도 모자라 직접 몸을 쓰며 봉사하는 재우 씨. 그런 남편을 보며 덕순 씨의 걱정도 깊어집니다.
당뇨가 심해요. 당뇨가.
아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 생각을 그칠 줄 모릅니다.
내가 장사가 조금 더 되면 내년에 맛있는 거 많이 드릴 테니까 건강하시라고 내가 항상 그 당부를 해요, 식당에서.
가족의 걱정에 일을 줄이겠다고 하는데 그럼 봉사활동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
아유, 그건 해야죠. 이 장사할 때까지 하려고.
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.
아이, 그래도 그건 해야죠. 장사를 내가 오 년 할지 십 년 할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해야죠. 그게 일 년 일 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, 그것도. <laughs>
기부로 하루의 시작과 끝을 여닫는 주인공. 돈 나누기 위해 쉬지 않고 채소 가게에 불을 켜고 있죠. 그가 있어 이 동네엔 언제나 따스한 기운이 가득합니다.